여러분, D05 3주차 6번 문제 이어갑니다. 6번 문제. 6번 문제는 50부터 150까지 자연수 중에서 5의 배수가 몇 개인지를 알아보는 문제네요. 우리가 0부터 시작하는 거는 연습을 벌써 했죠. 그런데 50부터 시작하는 거는 이번이 처음이네요. 그렇죠? 자, 일단 배수가 뭔지는 알고 있나요? 배수는 어떤 수의 한 배, 두 배, 세 배 한 수를 배수라고 하죠. 그러면 어떤 수에다가 한 배, 두 배, 세 배 했다는 거는 어떤 수에 1 곱하고 또 어떤 수에다가 2를 곱하고 어떤 수에다가 3을 곱하고 이렇게 한 수는 다 배수인 거예요. 그 어떤 수의 배수인 거예요. 알았죠? 알고 있었죠? 네. 그러면 우리 배수 문제, 배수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 해봅시다. 자, 50부터 150까지의 자연수 중에서 50부터 그러면 50이 들어가 안 들어가? 50도 들어갑니다. 150까지 그러면 150도 들어가요. 50보다 큰 수 그러면 50 안 들어가지만 50부터 150까지 그러면 50도 들어가, 150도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때 5의 배수를 구하는 문제는 어떻게 하면 좋겠냐면 1부터 150까지의 5의 배수가 몇 개인지 먼저 구해요. 그런 다음에 1부터 49까지 50부터 들어가니까 5의 배수가 몇 개인지를 찾아서 빼줘버리면 되죠. 그렇겠죠? 네. 그러면 1부터 150까지 5의 배수 몇 개인지 아는 방법은 뭐예요? 나눠보는 방법이 있죠. 150을 5로 나눠. 그러면 내가 5가 30번 들었잖아요. 30개네. 그쵸? 1부터 150까지 5의 배수 30개 들었네. 그런데 49까지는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49까지는 5의 배수 몇 개요? 5, 9, 45. 그렇죠? 그리고 4가 남아. 나머지는 상관없어. 그래서 이거 30개, 그렇죠? 30개에서 몇 개를? 9개를 빼버리면 됩니다. 그래서 30 빼기 9, 뺄셈으로 해결을 하네요. 나눗셈과 뺄셈으로. 그래서 5의 배수 21개입니다. 어때요? 간단하죠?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끔 경고 하나 해야 돼요. 가끔 빨리 풀고 싶어서 어떤 친구들이 150 빼기 50을 해. 응? 그런 다음에 그걸 5로 나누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거 100이죠. 100 나누기 5죠. 그러면 답이 뭐예요? 20이죠. 이렇게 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네요. 이게 답이 아니네요. 그쵸? 이거 아니네요. 이 방법 쓰면 안 됩니다. 네? 네, 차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은 이렇게 오차가 생길 수 있어서 안 돼요. 그 오차는 50부터에서 50도 들어가는데 50을 뺐으니까 거기서 생긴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1부터 150까지 전체 개수 구하고 그다음에 빼버려야 될 것도 구하고 그래서 마지막에 그 차이를 이용해서 해결하는 겁니다. 알았죠?
네. 자, 그 다음 문제. 7번 문제. A와 B와 C를 합해놓으면 219래요. 그런데 A는 B보다 6이 크고요. B는 C보다 15가 작아요. 그렇다면 A는 얼마인가요? 하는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문제 관계 파악해야 돼. A, B, C가 도대체 어떤 관계야? 누가 제일 크고 누가 제일 작은지를 한번 보자는 거지. 자, A는 B보다 6이 커요. 그러면 A가 더 큰 거네요. 저 A가 뭐보다 커요? B보다 커요. 이만큼. B는 C보다 작아요. 그러면 B는 C보다 작아. 그러면 B는 또 C보다 작아. 어? B가 제일 작네요. 그쵸? B가 제일 작네. 네, 구하라고 한 거는 뭘 구하라고 했어요? A를 구하라고 했어요. 이걸 하는 방법이 사실 여러 가지가 있어요. 왜냐하면 A, B, C 셋이잖아, 셋. 그쵸? 주어진 자료가 셋이야. 그래서 셋 중에 누구라도 기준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 관계 파악할 때 A, B, C의 관계를 나타낼 때 그중에 뭘 A로 하고 뭘 B로 하고 뭘 C로 하지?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야. 여기서는 A랑 B랑 비교했고 또 C랑 B랑 비교했으니까 B를 기준으로 한번 해볼까요? A를 구하라고 하긴 했지만 그러면 B를 기준으로 해서 만약에 B를 뭐라고 하면 B를 저기 A가 네모라고 했으니까 B는 선생님이 세모라고 A가 네모니까 B를 세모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B가 세모야. 그러면 A는 B보다 6이 크다고 했으니까 B가 세모인데 그거보다 6이 커. 이렇게. B를 기준으로 해서 A를 표현했습니다. 또 B가 C보다 15가 작으니까 C는 B보다 15가 커. 이렇게 써놓고 보니까 C가 제일 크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거 다 몽땅 더한 거는 반드시 219가 돼야 돼. 그렇죠? 지금 선생님이 가로선 그은 거 있지. 이거는 뭐랑 똑같은 거야? 이건 등호랑 똑같은 거야. 위에 다 모았을 때 이거 다 모으면 뭐가 됩니다? 219가 됩니다. 하는 뜻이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이걸 수학식으로 나타내. 우리가 관계 파악을 했어. ABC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 그리고 얘를 이제 수화식으로 나타내 볼 거예요. 수화식으로 나타내면 일단 다 모아보면 세모가 몇 개 있어? 세모 3개 있고요. 거기에 6도 더하고 15도 더했으니까 21을 더해요. 그 결과가 얼마예요? 219예요. 그런 말이에요. 응? 이거 아까 양팔저울하고 똑같네. 그쵸? 그러면 어떡하지? 그러면 양쪽에서 21을 덜어내야겠는데? 그쵸? 그렇게 할 거예요. 이쪽과 이쪽이 똑같아. 그치? 똑같은데 여기 21이 있어. 그럼 21을 빼내면 여기 21이 사라지겠지. 그럼 여기서도 21을 어떻게 해야 돼? 빼야지.
무슨 말인지 알았죠? 네. 그러면 21은 사라졌어, 왼쪽에서. 그러면 네모의 3배만 남았지? 오른쪽은 21을 빼야죠. 그렇죠? 219에서 21을 뺄 거야. 그러면 19 빼고 2를 더 뺄 거야. 이러면 되겠지. 그러면 200에서 2를 뺄 거야. 그러면 얼마예요? 198이네. 이렇게. 이런 계산 잘하죠, 이제. 자, 그런 다음에 또 어떻게 하기로 했지? 우리는 구하고 싶은 게 뭐야? 세모. 세모가 뭔지를 밝히고 싶어. 그러면 세모만 남겨두고 다 없애버릴 계획인 거거든요. 그러면 곱하기 3을 없애려면 뭐 하면 돼? 나누기 3을 하면 없어져요. 거꾸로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 없어진다는 건 1이 된다는 거고, 그럼 여기도 나누기 3을 해야겠죠? 네. 한 거를 밑에다 써볼게요. 자, 나누기 3을 하면 3, 6, 18, 3, 6, 18 이렇게 해서 66이 되었네요. 세모가 66이야. 근데 우리는 이 세모를 사실 처음에 뭘로 넣어서 B가 66이 나왔다는 거거든. 그런데 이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건 뭐더라? 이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건 A거든요. A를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A를 구하라고 했으니 우리가 알고 싶은 그 A는 어떻게 구하나요? 우리가 알고 싶어하는 그 A는 B에다가 66에다가 6을 더하면 되겠네. 이렇게. 그쵸? 72 이렇게. 그렇게 해서 A를 찾았습니다. B를 기준으로 삼아서 A를 찾았습니다. 이렇게. 그쵸? 네. 그런데 꼭 이렇게만 해야 되나요? 그런 건 아니고요. 그러면 어떻게도 가능한가요? 자, A를 구하라고 했으니 저는 A를 그냥 처음부터 A를 네모라고 둘 건데요, 선생님. 이렇게 하는 친구도 있지요, 당연히. 자, 그러면 A는 B보다 6이 크니까 B는 A를 기준으로 했을 때 6이 작겠어요, 선생님? 맞아, 맞아. 그쵸? 그러면 우리는 지금 A를 네모로 놓고 이 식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이제 B하고 C를 비교하면 B는 C보다 15가 작아요. 그럼 C는 B보다 15가 크다는 얘기거든. 그럼 B가 네모에서 6을 뺀 건데 얘가 B야. 그거보다 15가 어떻대? 커. 그치? 왜? C가 B보다 크니까. 그쵸? 그 다음에 A가 또 B보다 크니까. 이런 관계는 정리를 아까 했으니까. 그리고 이걸 몽땅 더한 거는 뭐다? 219야. 이건 거죠. 그러면은 아까처럼 이 위에 있는 거 다 더한 게 219니까 이걸 가지고 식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 아, 다 모았더니 네모 3개, A 3배, 그치? 거기서 6도 빼고 6도 빼고 그럼 12를 빼는 거네. 그리고 15는 더하고.
그렇게 해서 219가 되었어요. 그 말이에요. 그쵸? 식 정리를 했어요. 그러면 또 등식이네. 그쵸? 양쪽이 똑같아. 똑같으면 어떤 일을 하면 돼요? 빼기 12 더하기 15 이거 계산할 수 있어요? 15 빼기 10이랑 똑같죠? 네. 그래서 아, 이거 계산하면은 3이 남네. 그쵸? 그런데 그러면 1차 정리 한번 해보면 네모에 3배에다 3을 더하면 219인 거예요. 이건 거고. 자, 그러면 우리는 양팔저울 성질 여기 3을 뺄 거야. 왜? 이거 없애려고. 그래서 0 만들려고. 그럼 여기서도 3을 빼면 되지. 그죠? 맞아요. 그러면 네모의 3배는 216이겠다. 맞죠? 그러면 네모 하나는 얼마지? 이것도 3으로 나누면 되겠다. 맞죠? 곱하기 3이 있어. 거꾸로 생각하려면 나누기 3을 해서 1로 만들어야지. 그럼 여기도 나누기 3을 해야지. 맞아. 그쵸? 그러면 3, 7에 21, 3, 2, 6, 72를 얻었네요. 아, 이렇게 바로 A를 구할 수도 있어요. 근데 식이 좀 더 복잡해졌죠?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뭐 한 거야? A랑 B를 비교했네. C랑 B를 비교했네. 아, 기준이 B가 되면 되겠네. 이렇게 한 거예요, 처음에. 그렇지만 둘 다 가능한 방법입니다. 심지어 C를 기준으로 해도 되는 거고요. 알았죠? 네. 자, 자료가 셋이니까 셋 중에 누구라도 하나를 기준으로 삼아서 계산하고 그런 다음에 A도 구하고 B도 구하고 C도 구하고 다 할 수 있습니다. 알았죠? 네. 이번에는 8번 문제예요. 규칙 찾아 푸는 문제네요. 그렇죠? 아, 1, 4, 2, 1, 4, 2, 1, 4, 2 이렇게 규칙이 있어요. 이런 숫자를 70개를 쫙 늘어났다는 거야. 그러면서 그때 그 수열에서 수들이 쭉 늘어놓는 거, 수를 쭉 늘어놓는 걸 수열이라고 하거든요. 그 수열에서 1이 몇 개 들어있을까요? 그런 얘기예요. 어렵지 않겠죠? 네. 어렵지 않게 느껴지죠? 네. 1, 4, 2. 이게 한 묶음이야. 1, 4, 2. 1, 4, 2. 이렇게. 그러면 세 개가 한 묶음이라는 걸 이미 알고 있죠? 그렇죠? 한 묶음이 1, 4, 2야. 그런데 한 묶음에 1이 몇 번 들어있어요? 1이 한 개씩 들어있어. 한 개. 한 개씩 들어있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몇 묶음인지를 일단 찾으면 되겠어. 그렇죠? 몇 묶음인지 찾으려면 나눗셈식을 쓰면 되겠죠. 70을 3으로 나눕시다. 그러면 70 속에 3은 몇 번 들었지? 꼭 새로 해야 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3, 2, 6, 3, 3은 9, 1이 남아요. 그렇죠? 아, 그러면 몇 묶음? 23묶음이 되고 짠짠짠. 한 개 남음. 그쵸? 한 개 남음. 나머지가 하나 있습니다. 그러면 1이 23개 나오겠죠. 왜? 23묶음이니까. 그쵸? 네. 그러면 한 묶음에 1이 한 개씩 한 개씩 해서 23개가 나오고 마지막 요 한 개가 1인지 아닌지만 확인하면 돼. 그쵸? 한 개가 남았는데 우리가 이 묶음이 1, 4, 2 이렇게 하니까 그 한 개는 여기가 되겠네. 아, 그러면 한 개 더. 그쵸? 한 개 더. 그래서 답은 몇 개? 답은 24개, 24개의 1이 들어있겠습니다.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그쵸? 네, 맞습니다. 그래서 24개 하고서 답을 찾았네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 문제도 해결했으니 그 다음 문제 볼까요? 종이 테이프를 붙였네요. 길이가 14cm인 종이 테이프 20장을 오른쪽 그림과 같이 1cm씩 1cm씩 겹치도록 이었을 때 전체 길이는 몇 cm인가요? 하는 문제예요. 이런 문제는 앞에서도 풀었지만 물어보는 게 좀 다른가요? 똑같네요. 전체 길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러면은 어떻게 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처음 보통 친구들이 하는 방법이 어떤 방법이 있지? 14cm가 20장이 있어요. 그리고 거기서 1cm씩 1cm씩 여기 두 장을 붙이면 한 번 겹치게 되니까 또 세 장을 붙이면 두 번 겹치게 되니까 1이 19번 빠져나가겠어요. 줄어들겠어요. 이렇게 해서 구하는 친구들 있죠. 네. 그러면 280에서 19를 빼는 거니까 261cm예요. 이렇게 구하는 친구들이 있죠. 네. 이런 방법도 좋고요. 또 선생님이 주로 쓰는 방법 하나 더 알려볼까요? 선생님이 주로 쓰는 방법, 그 다음에 친구들한테 알려주는 방법은 이런 방법이지. 겹치지 않은 데까지를 생각해 볼까? 이렇게. 그러면 여기 13cm는 안 겹쳐요. 그쵸? 그러면 여기서부터 또 겹치지 않은 데까지 그러면 13cm. 그러면 13cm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13cm가 몇 번? 20번. 그런데 마지막에는 붙여 안 붙여? 마지막에는 겹치는 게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마지막 1cm는 붙이지 않아. 그래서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도 261을 얻을 수 있죠. 선생님은 두 번째 방법을 주로 쓴다고 말했죠? <laughs> 네. 여러분들은 어떤 방법이 편한지 보고 또 선택해서 풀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네. 그 다음 문제.
10번 문제요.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선분 AB를 접는 선으로 해서 접었어요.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접었습니다. 접었다 펼치면 포개지겠죠? 그게 이 문제의 실마리가 될 것 같아요. 접었다 펼치면 포개진다. 그렇죠? 자, 그때 생기는 각 기역의 크기를 구하시오 했어요. 자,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여러분도 알고 있듯이 접었다 펼치면은 포개지니까 여기가 90도, 그럼 여기도 90도가 될 거고요. 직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가 62도면 여기도 뭐겠어요? 여기도 62도인 거를 알겠죠? 아, 그러면 여기가 90도, 또 다른 한 각이 62도, 이건 삼각형이니까 요 각도 몇 도인지 구할 수 있겠다. 맞죠? 이 각은 몇 도? 어떻게 구하면 돼요? 여기가 이미 90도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 각은 두 개 더해서 90이 돼야 되는 거잖아. 얘 둘이 더해서 90도, 합해갖고 90도가 돼야 되는 거 맞죠? 그럼 90에서 61을 빼면 되겠는데? 맞죠? 맞아. 90에서 61을 빼면 나와요. 그러면 28도라는 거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맞죠? 그러면 여기도 똑같네. 여기도 28도네. 이렇게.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이 여기 점이 있어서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이 수직과 평행에서 배운 게 있을 텐데 혹시 기억나는지, 혹시 기억 안 난다면 또 지금 한번 해보죠, 같이. 이렇게 두 개의 직선이 평행으로 지나가요. 직사각형은 마주보는 이 변이 늘 평행이에요. 직사각형이니까. 자, 이렇게 두 개의 직선이 지나가. 그런데 여기에 쓱 다른 하나가 쓱 직선이 지나가고 있어. 그때 각이 생기잖아요. 각이. 그럼 여기 지금 여기 요 각은 막꼭지각으로 같죠? 네. 여기 두 개가 막꼭지각으로 같지? 얘는 막꼭지각으로 같아요. 크기가 언제나 같아요. 마주보고 있는 이 두 개의 막꼭지각은 크기가 같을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각하고 여기 있는 이 각은 또 무슨 각으로 같다고 했죠? 아, 이 각은 평행이었을 때는 동위각으로 같아요. 위치가 똑같은 각. 그래서 동위각. 크기가 같습니다. 얘네 둘이. 그러면 이렇게 둘은 동위각으로 크기가 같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은 막꼭지각으로 같으면 얘랑 마주보고 있는 이 각도 막꼭지각으로 같아요. 맞죠? 그랬더니 또 어떤 일이 생겼냐면, 그렇다면 이 네 개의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이 각하고 이 각도 크기가 같다는 얘기예요? 맞아요. 같아요. 이 각은 지금 지나가는 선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 아래에 있고 오른쪽 위에 있는데 이 둘은 엇갈려 있다고 해서 엇각이라고 하거든요. 그럼 이 엇각의 크기도 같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아, 두 직선이 평행일 때 다른 한 직선이 쓱 지나가 갖고서 각이 만들어지는데 그때 같은 위치에 있는 각 크게 같고 엇갈려 있는 각 크게 같고 막꼭지각은 당연히 같고, 그쵸? 그렇다는 거야. 그러면 이걸 알고 있으면 이 문제가 쉽게 풀려서 선생님이 이 문제 이렇게 설명을 해봤어요. 그러면 여기 생긴 이 각 있잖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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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둘이 더하면 28도, 28도 더하면 몇 도겠어요? 56도겠죠. 얘네들이 더해서 56도. 그 56도가 이 기역이랑 같다는 얘기를 하려고 선생님이 지금 엇각에 대한 얘기를 한 거예요. 어때요? 보니까 그렇겠죠? 왜? 지금 여기가 쓱, 여기가 쓱, 얘 둘이 평행선이야. 그쵸? 그 다음에 여기에 쓱 하나의 직선이 지나갔어. 맞지? 이렇게 보니까 우리가 지금 이미 왼쪽에다가 그려놓은 거랑 똑같네. 그치? 그러면 얘네둘이 더한 거 이 각하고 여기 기역각이 같을 수밖에 없겠죠. 맞아요. 그래서 기역은 몇 도? 56도 이렇게 찾으면 좀 더 쉽게 해결할 수 있어요. 알았죠? 네. 이 방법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문제를 해결했군요. 50번까지 열심히 선생님하고 같이 노력해준 덕분에 10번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혼자서 연습하는 시간이 되었어요. 선생님하고 같이 공부를 했지만 혼자서 하면 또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죠. 모르겠으면 다시 영상 또 참고하면서 스스로 수학 실력을 쑥쑥 올려보는 시간 갖기를 바랍니다. 연습하는 시간 꼭 필요합니다. 알았죠? 네, 수고 많으셨어요. 안녕.